K트롯 전사죠. 트로트와 태권도의 완벽한 조화로 한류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바로 나태주 씨의 무대 만나보시죠.
어디로 와? 어디? 아, 저기 있다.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열차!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성 주세요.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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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롯맨 나태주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경상북도 상주에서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을 이렇게 또 많이 하는데 많은 가수님들과 함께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기쁜 마음과 벅찬 가슴을 가지고 이곳 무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안전하게 잘 무대 구경하신 여러분들 모습이 지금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 이 무대 축제에 정말 분위기를 더 한층 더 올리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또 나태주가 올려드릴 노래는 제 노래 중에 남자로 봐줘요라는 곡 올려드릴 텐데요. 네, 차분한 나태주의 모습을 새롭게 볼 수 있는 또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여러분의 박수 소리 듣고 나태주의 남자로 봐줘요 올려드리겠습니다.
올 때 연습하길 잘했지? 빠빠빠바. 빠빠빠빠빠. 매력 있다 나태주!
매력 있다는 그 한마디에 누님이 정말 멋져 보여요.
정말로!
나도 모르게 사랑이 싹 트는 누님께 향한 이 말,
사랑해!
나이도 왠지 어려 보이고 얼굴마저 앳된 그 모습,
나태주!
사랑 사랑 사랑이 뭔지 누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함께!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우리도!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나태주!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 날개 영원히 함께 가자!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는 그 한마디에 누님이 정말 멋져 보여요.
정말로!
나도 모르게 사랑이 싹 트는 누님께 향한 이 마음.
사랑해!
나이도 외치 어려 보이고 얼굴마저 앳된 그 모습.
나태주!
사랑 사랑 사랑이 뭔지 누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함께해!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이 있어요.
우리도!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사랑해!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나태주!
나를 진짜 봐줘요.
남자로 남자다! 나태주! 남자다!
남자로 봐줘요. 노래 괜찮았어요?
완전!
진득한 나태주의 묵직한 모습을 또 이곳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에서 네, 여러분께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벤트 TV 월드 빅쇼와 함께하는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궂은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곳까지 발걸음 해주시기 참 어려웠을 텐데 또 많은 가수분들이 또 여러분이 앉아 계시고 서 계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습 보고 다시 한 번 더 힐링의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가수 대표로 다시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멋있다!
제가 마지막으로 또 올려드릴 노래는 제 노래 중에 좀 신나는 노래가 있습니다. 용됐구나라는 노래인데, 네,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이렇게 용뿔을 만드셔서 네, 하늘로 찌르면서 네, 나태주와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올려드릴 노래 용됐구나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영영영! 날아올라 나태주! 빛내줄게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용됐구나, 다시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사람 됐구나, 다시 만나 용됐구나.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뱀처럼 살았습니다.
어쩌다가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만하네요.
나 때문에 살만나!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나태주!
이 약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너만 보여 나태주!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오 용됐구나, 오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 날개 영원히 함께 가자!
자, 모든 분들 세계 상주 모자 페스티벌 함성 주세요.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나태주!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그녀 위해
너만 보여 나태주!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어 용됐구나, 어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멋있다!
사람 됐구나, 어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감사합니다.
자, 다음 무대는 밝은